오늘은 욥기 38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가지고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폭풍우 가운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욥이 평안했을 때나 고난이 왔을 때나 또 고난 중에나 동일하게 욥의 곁에 계셨고 전에는 욥의 번제를 받으셨고 또한 고난 중에는 욥의 하소연과 한탄과 신음을 들으셨으며 욥의 삶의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보셨고 또한 욥의 친구들이 욥을 공격하는 말들, 욥이 친구들의 말을 듣고 절망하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그 말들과 그 표정, 그 모습들을 다 보시고 듣고 계셨습니다. 그러시다가 욥과 친구들 그리고 엘리후까지 대화가 다 끝난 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신 것이 아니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평안할 때나 고난 중에나 고통을 당할 때나 즐거울 때나 항상 우리 곁에 지켜보고 계셨다가 필요할 때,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으로 또는 말씀으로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때 욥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누군가? 욥의 친구들이 말했던 또는 엘리후가 말했던 이방의 하나님이 아니라 욥이 처음부터 믿고 섬기며 순종했던 여호와 하나님이셨다 하는 것입니다. 욥기 말씀을 보면 욥기 1장에서 욥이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는 그 말씀, 거기에 여호와가 나오고 그리고 또 38장부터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 중간에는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욥이 친구들과 대화하며 논쟁하며 막 서로 저주하고 서로 반목 질시하면서 서로 미워하고 공격할 때 그때는 여호와께서 개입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그저 세상적인 말다툼과 논쟁, 변론으로 욥과 친구들이 말의 전쟁 그리고 공격과 난투극을 벌였던 것입니다. 그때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고 가만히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정말 듣고 싶었던 하나님은 누굽니까? 욥이 진정으로 듣고 싶었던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그런데 그 친구들과 대화하면서 이방신들의 이야기, 그 당시 이방인들이 숭배하는 다신론, 신들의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욥은 여호와 하나님을 잠시 놓치고 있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은 처음부터 욥에게 번제라고 하는 죄 사함을 받는 하나님의 방식, 번제를 가르쳐 주셨고 또 욥은 그 번제를 충실하게 행했습니다. 욥은 여호와의 속죄 방법인 번제를 철저히 행하며 여호와를 경외하고 경건한 사람으로 살아왔다. 그렇게 욥기 1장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욥에게 4단계 고난이 밀려오자 처음부터 욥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어요. 도대체 여호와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이 엄청난 고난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하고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정말 간절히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여호와 하나님은 왜 욥이 정신적으로 신앙적으로 흔들리며 육체적 고통의 한계점에 달했을 때 그때서야 말씀하셨을까? 그 전에 말씀해 주셨으면 이 모든 욥의 고난이 더 빨리 끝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생각으로는 욥의 친구들의 얼토당토하는 논리들, 세속적 권선징악이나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속 신앙을 가지고 그들이 욥을 공격하고 욥을 악인시하고 욥을 죄인시하고 욥을 악마화했을 때 하나님께서 중재자가 되셔서 너희들이 잘못됐다 하고 잘못된 변론을 중단시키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셨으면 좋았을 텐데 여호와 하나님은 가만히 계셨다 그 말입니다. 욥도 우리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호소했던 구절이 있습니다. 욥기 23장 8절에서 9절 말씀 보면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욥이 하나님을 찾아 헤맸습니다. 하나님을 찾아 헤매기를 앞으로도 가보고 뒤로도 가보고 주변도 둘러보고 좌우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고 그러나 왼쪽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는 것 같은데 만날 수 없고 오른쪽에도 하나님이 계시는 것 같은데 볼 수가 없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욥의 주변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러나 정작 욥은 하나님의 음성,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고 한탄하고 있어요. 욥기 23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주변을 아무리 살펴봐도 그렇게 여호와의 응답을 간절히 원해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부동하시는 꼼짝도 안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 자포자기 하듯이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아실 거야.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아시겠지. 아시지요. 아시지요. 내 마음을 아시지요. 반복하면서 지금 하나님이 나를 순금 같은 믿음으로 연단하고 계실 거야. 하나님이 지금 나타나시지 않고 말씀도 없으시지만 하나님은 나를 지금 순금처럼 귀중한 믿음을 가지도록 연단하고 계시는 거야. 그래 맞아. 그게 맞아 하면서 막연한 희망의 끈을 붙들고 안간 힘을 다해 견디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속된 말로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짠 하고 나타난다고 하듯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욥기의 주인공이시기 때문에 가장 늦게 드라마틱하게 나타나셨다고 해야 할까요? 우리는 욥에게 봇물 터지듯 쏟아내시는 여호와의 말씀 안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욥기 38장 39장은 여호와의 말씀 1부라고 할 수 있고 40장 41장은 여호와의 말씀의 2부라고 나눠서 볼 수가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 1부에서는 전능하신 하나님, 특히 창조주 하나님을 욥에게 드러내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폭풍우 가운데 말씀하시면서 먼저 욥을 꾸짖으셨어요. 여기서 폭풍우 가운데 말씀하셨다는 것은 이 폭풍우는 허리케인, 돌풍, 회오리 태풍을 의미합니다. 그냥 강풍이 아니에요. 그냥 센 바람이 아닙니다. 세상이 떠나갈 것 같이 모든 것이 다 날아갈 것 같은 강력하고 위협적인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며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폭풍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허리케인은 마치 블랙홀 같이 그 중심에 들어온 모든 것들을 다 파괴하는 괴력을 가지고 있어요. 강력한 허리케인이 불어오면 나사 모양의 소용돌이가 치는데 그 반경 안에 들어오면은 다 하늘로 날아가 버립니다. 실제로 이런 태풍이 발생하여 수많은 가옥이나 짐승이나 차량이 날아가고 사람이 죽고 거대한 건물이 파괴되고 나무들이 다 뽑히는 엄청난 재앙이 지구 곳곳에 일어나고 우리가 뉴스로 보기도 합니다. 여호와 임하심을 가장 강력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폭풍우 가운데 말씀하시는 여호와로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욥과 그의 세 친구들 그리고 엘리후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오해를 하고 있었고 세속신과 비교하면서 여호와를 폄하하고 여호와를 멸시한 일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의 바람이 아마 태풍이었을 것이다. 폭풍우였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폭풍 속에서 말씀하실 때 욥과 그의 친구들은 아마 날아가지 않기 위해서 나무를 힘을 다해 붙잡았을 것이고 땅에 납작 엎드려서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었을 것입니다. 폭풍우 가운데 진노하시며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심정을 우리는 욥기 38장 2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이 구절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지식 없는 많은 말들로 하나님의 의도를 애매하고 혼란스럽게 만든 자가 누구냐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무지한 말이라는 것은 깨달음 없는 피상적인 말들이라는 뜻인데 욥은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의 의미를 깊이 깨닫지 못하고 너무 성급하게 말들을 많이 뱉어놓았어요.
사실 욥은 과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극심한 고난 중에 친구들이 워낙 강하게 그리고 독설을 퍼부으면서 욥을 비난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의 비난을 반박하기 위해서 욥도 감정이 올라와 가지고 깊은 생각 없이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지도 못한 채 수많은 말들을 무성하게 쏟아냈어요. 실상 욥기에서 가장 말을 많이 한 사람은 욥입니다. 친구들이 말을 많이 한 것 같지만 친구들은 돌아가면서 얘기했고 욥은 혼자서 다 받아쳤어요. 욥의 수많은 말들은 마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열매 없는 이파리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도 같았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때 때가 되어서 먹을 것이 없나 하고 살펴봤는데 무화과 나무에 이파리가 무성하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혹시 무화과가 열렸는가 봤더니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 무화과를 저주하셨어요. 정말 욥의 수많은 말들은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진실된 뜻을 깨닫지 못하고 쏟아내는 무화과 나무의 무성한 이파리와 같다 그 말입니다. 아무리 친구들이 막말을 쏟아낸다고 해도 욥이 확신하지 않는 생각들을 입 밖으로 내지 말고 속으로 삭였어야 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일이죠. 친구들이 계속 반박하고 비방하고 욕을 하는데 어떻게 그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 있습니까? 자신의 지식을 뽐내려고 쏟아낸 많은 말들이 오히려 자신의 우둔함을 드러내고 만다. 욥은 친구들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온갖 하나님에 대한 지식, 자기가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배웠던 또는 군자로서 현자로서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들을 총동원해서 친구들의 공격을 방어했는데 바로 그것들이 이파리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은 경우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욥의 말많음과 깊은 성찰이 없는, 깊은 깨달음이 없는 성급한 지식에 대해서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실상 욥의 고난은 극한의 고난이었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호와 하나님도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일방적으로 욥을 책망하시고 욥에게 막말을 했던 친구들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엄청난 재앙을 누구를 위해서 내리셨습니까? 오직 욥 한 사람만을 위해서 이 재앙을 허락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 엄청난 재앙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욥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재앙을 사탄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재앙을 통해 욥이 어떤 말을 하며 어떻게 처신하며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를 시험하고자 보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장면에서 왜 하나님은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욥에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해도 되는데 왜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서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했을까요? 여호와라는 이름은 창세기 2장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죄악에 빠진 인간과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곧 여호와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신들이 있어요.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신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신들은 다 자기의 권력, 자기의 힘과 자기의 재주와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면서 패권을 쥐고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는 패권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라고 하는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패권주의가 아니라 죄악에 빠진 인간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이름을 여호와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원래 뜻은 스스로 계신 자, 즉 과거에도 계셨고 현재도 계시고 장차 영원히 계실 하나님이라는 뜻인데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신들을 초월하신 창조주, 구원자, 전능자, 거룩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욥에게 여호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욥을 재앙에, 그 끔찍한 재앙에서 구원하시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름으로 나타나신 것은 내가 이제 너를 구원하겠다. 모세에게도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나타나셨어요. 왜 모세에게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나타나셨을까요? 애굽에서 종노릇하는 슬픔과 고통에 빠져있는 히브리 족속, 히브리인들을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나는 여호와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와로 나타나십니다. 그 여호와의 언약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 하나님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죄에서 사망에서 도탄에서 악한 마귀 사탄에서 그리고 지옥에서 너를 건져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겠다는 구원의 표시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욥은 두려워서 떨었지만 오히려 자신을 구원해 주실 하나님이심을 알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여호와는 38장 39장 두 장을 걸쳐 창조주 하나님의 면모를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창조주라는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주권자요 구원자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6절에서 8절 보면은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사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이 기도는 누가 올린 기도냐면 사무엘을 낳은 한나가 사무엘을 낳은 후에 하나님 앞에 올린 기도입니다.
여기서 한나는 이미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깊이 깨닫고 기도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욥은 한나보다도 여호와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시대의 왕이며 판관이며 상담자이고 군자였던 욥이 여호와에 대한 지식이 일개의 여인보다 더 부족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보면은 한나는 기도의 여인이었고 욥은 기도보다는 번제와 변론, 외적인 의례에 더 능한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한나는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통하는 심정을 쏟아붓는 심령이 통하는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리고 그 기도 끝에 사무엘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는 기도가 얼마나 필요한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욥이 경건했고 악을 멀리했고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아마 한나보다 기도가 부족했던 것이 아닌가. 그래서 지식은 있고 식견은 넓었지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확실하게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하여 무한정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무한정으로 토론한다는 그런 말을 우리가 가끔 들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딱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30분만 해야지 또는 50분만 해야지 1시간만 해야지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해서 무한정 대화, 하나님과 기도할 때 시간이나 공간 제한 없이 무제한 대화를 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욥기에서 욥은 하나님과의 무한정 기도보다는 습관적인 번제, 절제된 삶과 상담과 자선가로 우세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실상 욥이 여호와 하나님과 독대하여 여호와 말씀을 듣는 시간이 몇 시간인지 몇 날 며칠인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표면적으로는 38장에서 41장까지 넉 장에 걸쳐 여호와의 말씀이 기록되었고 욥이 여호와의 말씀을 계속 듣고 있었다고 보여지지만 아마도 훨씬 많은 날들을 욥은 여호와의 말씀 앞에 엎드려 있었을 것입니다. 무한정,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 무한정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앞에 굴복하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38장과 39장에서 여호와의 질문이 쏟아집니다. 그 전에 또 하나님께서 한 가지 욥을 단단히 단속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여호와는 욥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징징대며 눈물을 짜며 찌질하게 굴지 말고 대장부처럼 당당하게 대답해라. 그동안 욥이 했던 것들이죠. 울고 부르짖고 한탄하고 땅을 치고 찌질하게 징징대면서 하나님 왜 그럽니까? 그러면서 푸념을 했죠. 이제 그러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욥은 엄청난 재앙을 당하기 전에는 누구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정직하고 온전하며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였습니다. 매우 당당한 욥이었어요.
우리가 대장부라고 이렇게 말하면 터프가이, 그래서 터프하고 큰소리치고 의리 하면서 과장하는 태도를 취하는 남자를 대장부라고 말을 하기도 하지만 아니지요. 여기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대장부는 그런 허풍을 떨며 괜히 힘자랑이나 하는 소리가 큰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터넷에서 대장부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니까 이런 뜻이 나와요. 큰 뜻을 품고 시련에 굴하지 않으며 당당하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사람을 대장부라고 하는데, 그러므로 말 그대로 해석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욥에게 시련을 당했다고 친구들에게 주눅이 들거나 시련을 당했다고 징징거리고 울고 슬퍼하고 낙심하고 그러지 말고 시련에 굴하지 말고 큰 뜻을 품고 당당하고 정직하게 올바르게 행동하라. 그런 뜻입니다. 허리를 묶고, 왜 여호와는 욥에게 허리를 단단히 묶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욥은 오랜 기간 중에 고난을 당하면서 그 몰골이 말이 아니었을 거예요. 옷은 헌데로 다 풀어져서 옷인지 걸레인지 구분이 안 되었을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욥이 다시 옷매무새를 고치고 옷이 풀어져 벌거벗은 몸이 되지 않도록 허리끈으로 단단히 옷을 묶고 적어도 예의를 갖추고 여호와 앞에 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셉이 감옥 생활을 하다가 애굽왕 바로의 꿈을 해몽하기 위해서 바로의 궁궐로 불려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했던 일들이 있어요. 창세기 41장 14절에 보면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요셉이 애굽왕 바로 앞에 서기 전에 먼저 했던 일은 옷매무새를 가다듬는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욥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태도를 고치고 허리끈을 질끈 묶고 옷이 여호와 앞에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옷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가다듬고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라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역경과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금방 풀어져 버리죠. 마음이 해이해지고 나태해지고 이제 죽었다 끝났다 절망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역경이 와도 마음을 단단히 먹고 옷을 풀어 헤치지 말고 대장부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정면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옷매무새를 다듬고 애굽왕 바로 앞에 선 것은 바로의 꿈에 대해서 정확하게 해몽하기 위한 마음가짐을 의미하고 있는 것인데, 그와 같이 여호와께서 욥에게 단단히 허리를 매라고 하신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똑똑히 들어라. 그리고 확실하게 알아라. 그리고 네가 듣고 깨달은 것을 나에게 고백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에 욥은 단 두 번 대답했는데 욥기 40장 4절 5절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여 싸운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했고, 욥기 42장 5절 6절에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딱 두 번 하나님 앞에 여호와께 대답했어요. 욥은 여호와의 말씀에 할 말을 잃었고 오직 회개하고 자복하는 일밖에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할 말을 잃고 오직 제가 회개하나이다, 저를 불쌍히 여기옵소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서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이 잘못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것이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아서 오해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위중성과 가치를 알지 못하고 그냥 건성건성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것입니다. 딴 생각을 하면서 듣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의 매무새를 다듬지 않고 마음속에 세상 생각으로 번잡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 세상 소리처럼 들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 그냥 가십거리로 듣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십거리로 들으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어도 좋고 안 들어도 어쩔 수 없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러한 잘못된 태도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욥에게 그의 친구들과 다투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논쟁거리나 변론의 요소로 듣지 말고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으로 받아들이라. 이제부터 여호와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는데 따지지 말라. 하나님 왜 그래요? 하고 묻지도 말라. 그리고 이상한데요? 그런 식으로 변론하지도 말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실 때 입 다물고 엄중한 말씀으로 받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에 대해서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1장 4절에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다 쏟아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성경 말씀에 대해서 변론을 하거나 그리고 그게 맞느니 틀리느니 예수님이 진짜니 가짜니 하나님이 정말 천지를 창조하셨느니 안 하셨느니 이러한 변론이나 또 신화론, 족보론에 빠지면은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을 받지 못하게 되고 믿음에서 떨어져서 타락하게 된다. 우리는 미끄러져 실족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제부터 욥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옷매무새를 고치고 허리띠를 질끈 묶고 여호와 앞에 무릎 꿇고 마음을 다해 몇 날 며칠이 될지 모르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계속 마음을 다해 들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욥과 1대1로 말씀 사경회를 여신 것입니다.